토마토가 빨갛게 익을수록 의사는 파랗게 질린다라는 서양 속담. 토마토를 자주 먹으면 의사를 자주 찾지 않는다는 뜻을 지닌 속담입니다. 이런 속담이 생겨날 정도로 토마토는 영양이 뛰어납니다. 오늘은 맛도 좋고 영양가도 높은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토마토의 효능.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 중 핵심 성분은 라이코펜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졌기에 건강 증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라이코펜 성분은 몸에 쌓인 활성산소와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세포가 산화, 노화되는 것을 늦추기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에게 더욱 어울리는 식품입니다. 또한 세로토닌 분비를 활성화해 불면증에도 도움을 주며 비타민K 성분이 칼슘이 배출되는 것을 막고 칼슘 흡수율을 높이기도 합니다.